어, 드라큘라의 Loving You Keeps Me Alive라는 노, 넘버를 제일 좋아하는 것 같아요.
음.
왜냐면 처음에 제가 드라큘라를 해야겠다 마음을 먹었던 것도 이 넘버 하나 듣고 그냥 이거 하- 부르고 싶다였던 것도 있고 많이 해봤는데 진짜 오열을 하면서 넘버를 해요.
할 때마다 진짜 엄청 화장이 다 지워질 정도로 울고.
지금 전 이 얘기를 하면서 그걸 떠올리니까 또 눈물 나올 거거든요. 그 정도로 그 노래가 저에게 약간 그댄 내 삶의 이유, 나를 살게 한 첫사랑, 오랜 세월조차도 지울 수 없던 사람, 당신의 자리를 찾아 돌아와요. 내게로 와요. <laughs> 이거 이렇게.